이거는 NCT 라이프.
NCT 라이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 바로 버리고 가? 네?
뭐 하세요?
포켓몬 잡고 있어요.
<laughs> 태국에는 어떤 포켓몬이 있을지 기대가 되시나요?
태국이요?
네.
지금 이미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죠. 직접 잡으려고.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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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가. 들어가. 가자 가자. 화장실 가고 싶죠?
My baby don't like it when you come around. 당연히 너같이 위험한 여자.
아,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양말.
치앙마이.
도착했다.
기대돼, 기대돼.
와우. 대박.
드디어 왔다.
와, 이거 다 쓰는 거예요?
와, 진짜 대박.
다 우리 거예요.
우와, 야, 수영장 있어, 수영장. 수영장.
수영장.
뭐 여기가 다예요? 뭐 여기가 다예요? 대박이다. 야, 저것도 대박이다. 잔디?
해야 되잖아요.
이런 거지.
대박이다.
하나도 안 더워.
시원해.
저기 그 바나나 두 개 좀 갖다 주세요.
아,
네. Relax 되네 좀.
여기 좀.
또 여기도 좀 해주세요.
아, 그럼요.
여기 좀 더워요. 좀
네, 더워요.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여기서 술래잡기 하면 하루 종일 할 것 같아.
냄새, 와.
와.
와, 근데 너무 좋다.
예.
와, 여긴 또 뭐야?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아.
오, 이게 뭐예요?
와, 야, 여기가 이제 숙소야. 눈 가리고 들어갈래.
빠라빠라빠라.
여긴가?
여기요?
여긴가요?
맞는 것 같은데요?
와, 뭐야?
아, 이렇게 구나.
아. 좋다.
와, 대박.
와.
좋아.
야, 방 두 개야? 다섯 명의 방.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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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let's go.
뭐부터 사람? 아, 가위바위보
예.
그러면
말고
가위바위보 합시다. 오늘 좀 심플하게.
뭔가
뭐 이거 세우는 거 하려고 그랬지, 너.
설마. 아, 깜짝.
세우는 거.
오케이.
세우는 사람이 가고 싶은 방 가는 거.
아.
어?
그럼 이렇게 하자. 오케이.
기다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우.
야, 나 기분 좋아. <laughs>
아, 이긴 사람부터 하는 거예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다, 이건.
뭐야 이거? 합시다.
아, 근데 생각해보면 이거 하루 종일.
물 좀.
같아.
이거 안 해본 거 아니야?
밤에
오늘 안에 할 수 있죠?
아
이거 왜 이래?
아닌 것 같아.
원래 이래?
에, 이거 우리가 쓰는 방이 아니네.
원래 이래, 원래 이래.
예. 아니, 왜?
와, 야,
오케이, 우리 앉아.
느낌 있었어. 어, 됐다.
아,
아, 되겠다.
할 수 있어.
야, 오바잖아.
우리 물 조금 더. 오, 우리 물 조금 더. 오.
가. 너야?
아니, 그러면은 여기가 가고 싶으면은 화장실 들어가고 저기 가고 싶으면 저 방을 들어가고 여긴 지금 우리
응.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와, 어떻게 내가 첫 번째야? 말도 안 돼.
눈 감아, 눈 감아.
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오케이,
눈 감아.
이렇게, 문 닫으면 되겠네. 문 닫으면 되겠네.
아니, 여기 이거 커튼 치면 돼.
아, 아, 그러면 되겠다.
커튼 치면 돼.
야, 그럼 나 혼자 있어?
잠깐만.
아, 혼자 있어.
네, 혼자 있어.
언제 끝나? 나 혼자 있기 싫어!
몰라요, 그냥 혼자 있어요.
어디 보자. 이 방도 아늑하지만 <laughs> 몇 방 갔다 왔는데 솔직히 큰 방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큰 방을 쓸 거예요. 청결.
네, 아, 오랜만이네. 이렇게 방 같이 쓰고.
오랜만이네요. 문 잠가 놓을까? 김영주 하면 일로 올 것 같아.
여기로 오지 않을까요, 진짜?
어. 그러면 이제 저쪽 방이 꿀인 거지.
그죠?
화장실에 문도 없어. 아니,
아, 여기 약간
긴장. 화장실 어디요?
The one on the right.
뭐야?
바꿀 기회죠?
Gotta be smart. 안 돼!
야, 이거 솔직히 근데 나누자.
아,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을 빼자. 여기서. 가위바위보? <laughs> 결국 가위바위보야.
이긴 사람이 고르게 해.
아, 재미없어.
<laughs> 들어왔어.
아니, 다 큰 방 당연히 좋지.
형 잠깐만. 그러면 이
들어가서 기다려. 누가 들어갈지 몰라.
아, 재미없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바이보.
됐네요.
끝?
끝.
그러면 우리가 그냥 큰 방?
아니, 너 원하는데.
아니, 형 맘대로.
너 어디 가고 싶어?
난 큰 방.
나도.
큰 방.
나도. 야! Hello,
냉정하게 가위바위보를 이겼으니까.
여선배!
저랑 태용이가 룸메이트 오랜만에 하게 됐는데요. 내일 아침부터 좀 활발하다고 하니까 좀 일찍 자겠습니다. 만나요.
내일부터 NCT LIFE가 시작됩니다.
NCT Life tomorrow.